여러분이 헛걸음하지 않도록 다이소 인기템 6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전에 다이소 파우치 써보고 괜찮다 해 디자인이 괜찮고 2, 3천원에 이런 가성비를 살 수 있어 퀼팅 미니 토트백이랑 조임형 토트백을 사봤어요. 다이소 패션 아이템 퀄리티가 꽤 좋아졌다는 이야기만 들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마감도 깔끔하고 색감도 과하지 않아서 데일리로 들기 좋다 하더라고요. 먼저 퀼팅 미니 토트백부터 보여드릴게요. 지난번에 패딩 지갑 잘 쓰고 있어서 그런지 이 패딩 텍스처 미니백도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 재질 자체가 물에 튀어도 금방 털어낼 수 있는 소재라 비오는 날에도 부담 없이 들 수 있고요. 지퍼 타입이라 물건 빠질 걱정도 없어요. 작아 보이지만 지갑, 핸드폰, 보조 배터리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서 가볍게 외출할 때 딱이에요. 그 다음은 조임형 토트백이에요. 이건 진짜 겨울 감성이 제대로 느껴지는데요. 손잡이를 잡으면 폭신폭신한 느낌이 손에 바로 와서 들고 다니는 맛이 있다 하더라고요. 끈을 풀면 입구가 넓게 열려서 물건 넣기 편하고 끈을 조이면 복주머니처럼 아담해져서 포인트 주기 좋아요. 두 가방 모두 진짜 가볍고 손잡이 길이도 과하지 않아서 손에 들어도 자연스럽고 팔에 살짝 걸어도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 활용도 모두 괜찮아서 작은 외출용 가방 찾으시는 분들은 한 번쯤 구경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시계가 없어서 맨날 핸드폰으로 시간 확인했는데 이거 은근 귀찮더라고요. 다이소에서 시계 하나 샀는데 생각보다 훨씬 편해졌어요. 미니 사이즈 시계인데 책상에 세워도 되고 벽에 걸어도 되는 제품이에요. 스탠딩 할 때는 푸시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열어 세우려고 했는데 안 돼서 여길 딸깍 소리 나게 툭 올려주면 스탠딩이 돼요. 크기가 과하지 않아서 공간 차지 안 하는 게 먼저 눈에 들어왔고요. 디자인은 살짝 둥글둥글한데 너무 귀엽기만 한 느낌은 아니고 톤이 차분해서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딱이더라고요. 아이보리 바탕에 숫자색도 튀지 않아서 책상 위에 놔도 시계만 혼자 튀는 느낌 전혀 없어요. 공부하거나 작업할 때 고개 살짝만 돌리면 시간 바로 보이는 것도 생각보다 엄청 편하고요. 핸드폰 켜서 시간 확인한 것보다 훨씬 집중력도 덜 깨지는 느낌이에요. 책상이나 선반 위에 그냥 툭 올려놔도 되니까 방 구조 바뀌거나 자리 옮길 때도 그대로 계속 쓰기 좋아요. 다이소 가시면 한번 눈여겨보세요. 다이소에서 건강 아이템 두 가지를 발견해서 한번 사와봤어요. 바로 자연 이뮨 멀티비타민 미네랄이랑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레몬이에요. 솔직히 평소엔 영양제 잘 안 챙겨 먹는데 몸 좀 피곤하거나 감기 기운 있을 때는 또 갑자기 생각나잖아요. 근데 약국에서 액상까지 같이 사면 가격이 꽤 올라가서 매번 망설여지더라고요.
이 제품들은 알약과 액상이 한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서 가격 부담 없이 가볍게 체험해 볼 수 있어 좋았어요. 먼저 자연 이뮨 멀티비타민 미네랄이에요. 이뮨이 면역이라는 뜻이더라고요. 이름처럼 딱 환절기나 겨울철에 챙기기 좋겠다는 느낌이었어요. 맛은 망고피치라 부담없고 피곤한 날 하나 까먹기엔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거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 레몬. 요즘 올레샷이라고 해서 아침 공복에 챙겨 먹는 분들 꽤 많잖아요. 변비나 속 더부룩함 때문에 시도해보는 분들도 있고요. 무엇보다 영양제는 큰 통으로 사놓고 결국 다 못 먹어서 버릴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소용량 제품으로 먼저 체험해보고 나랑 맞는지 계속 먹을 의지가 생기는지 확인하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다이소에서 부담 없이 몇 개만 사서 먼저 써보고 잘 맞으면 그때 본격적으로 꾸준히 챙겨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바나나를 자주 먹어서 이 우드 받침 바나나 걸이를 구매했어요. 밑은 원목이라 따뜻하고 위는 금속 스탠드라 깔끔해 보여요. 집에 어디에 놔둬도 어색하지 않고 솔직히 바나나 하나 걸어놨는데 인테리어처럼 보이네요. 원목 받침대가 무게중심도 잘 잡혀 있어서 흔들림 없고, 그리고 이게 진짜 핵심인데 공중에 걸려 있으니까 밑이 눌리지 않아서 더 오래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바나나만 걸어두기 아까워 핸드폰이랑 모자 걸어두었는데 괜찮았어요. 이게 단순히 바나나 걸이가 아니라 생활용품 정리템으로 활용할 수 있네요. 다이소 둘러보다 가벼워 보여 보조용으로 쓰면 좋겠다 싶어 캠핑용 원형 보조 테이블을 구매했어요. 조립은 간단해요. 이 다리 부분을 꽂고 돌려서 고정하면 끝입니다. 힘도 거의 안 들고 30초면 완성이라 편하더라고요. 무게도 가볍고 접으면 완전히 평평해져 트렁크나 침대 밑에 쏙 들어가고요. 필요할 때 꺼내 쓰면 되니까 괜찮더라고요. 지름은 약 40cm 정도라서 보조 테이블로는 충분하고 텐트 안에서 음료나 간식, 핸드폰 올려두기 딱입니다. 3kg 제한 하중이라 주로 가벼운 물건만 올려두고 쓰고 있어요. 집에서는 침대 옆에 두고 물컵이나 안경, 리모컨 같은 거 올려두거나 작은 화분 하나 올려놔도 분위기가 잘 어울립니다. 다이소에서 새로 나온 회전식 칫솔 거치대인데요. 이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칫솔 꽂이가 360도로 돌아가니까 한쪽에 몰리지 않고 각자 따로 떨어뜨려 놓을 수 있어 공간 활용도 좋으면서 물기가 아래로 잘 빠져서 곰팡이나 세균 걱정을 덜어내주네요. 디자인도 완전 깔끔해서 욕실에 두면 인테리어처럼 보이고요. 화이트 톤이라 세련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데스크 위에 올려서 펜꽂이로도 써봤거든요. 생각보다 잘 어울렸어요. 이 정도 아이디어랑 실용성의 이 가격이면 가성비 좋습니다.